수투 풍산자 필수유형 삼백팔십일 번. 자, 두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 지엑스는 이 차 함수. 자, 임의의 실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에프엑스원은 항상 에프엑스, 지엑스투보다 작거나 같게 있어야 된다를 만족시킬 때 실수 K의 최소값. 자, 얘들아, 쌤이 확인하려고 삼백팔십 번 어렵지 않은데 동영상을 따로 만들어놨어. 자, 삼백팔십 번과의 차이를 한번 볼게. 자, 삼백팔십 번은 항상 에프엑스가 삼백팔십 번은 자, X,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면 그건 별로 상관없고, 자, 이놈이랑 이놈의 차이를 한번 볼게. 자, 얘랑 얘 차이가 뭐냐? 자, 우리 F에 좀 해, 좀 예쁘지 않을 그랬다. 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이거 뭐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자, 에프엑스랑 이렇게 나온다면 너의 차이가 뭘까, 얘들아? 자, 얘는 이게 의미하는 거는 같은 x를 넣었을 때잖아. 지금 x의 모양이 같죠? 그럼 f의 원과 g의 원이 이렇다. 또는 f의 이랑 g의 이가 이렇다. 그러니까 같은 x의 값을 넣었을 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작거나 같은 거야. 근데 너는 엑스원과 지금 엑스투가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임의의 실수 엑스원, 엑스투니까. 그러니까 엑스원 아무거나 넣었을 때의 함수값, f에 대한 함수값이랑 엑스투 아무거나 넣었을 때 지엑스의 함수값이 항상 에프엑스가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자, 일 번, 일 번, 이 번 할게. 자, 일 번은요. 물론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기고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다 치자. 그러면 같은 x에 대해서 자, 이 x가 얘, 얘라면 이때 함수 얘가 에프엑스고 얘가 g야. 자, f의 함수값이 g 함수값보다 크지. 그 다음 같은 x에 대해서 f가 g보다 크지. 같은 f에 대해서 x에 대해서 f가 g보다 크지. 이것도 되지만 일 번은 이것만 되는 게 아니야. 이 번은 일 번은 또 어떤 경우도 되냐. 자, 이렇게 생긴 경우 이게 에프엑스고, 야, 이라 이렇고 요렇게 생겼을 때. 자, 얘가 아, 에프엑스가 작거나 같은 거구나. 아까 이 잘못됐네. 얘가 F 함수고 얘가 G 함수인 거지. 얘도 이게 G 함, 지엑스 함수고 y는 이게 y는 에프엑스의 함수라면 같은 x 값을 넣으니까 지금 같은 x 값을 넣었을 때 G의 함수값이 F 함수값보다 항상 크지. 같은 x를 넣었을 때 G가 F보다 크지. 같은 x를 넣었을 때 G가 F보다 크지. 같은 x를 넣었을 때 G가 F보다 크지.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야. 얘도 오케이라는 얘기야. 근데 이 번 함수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자, 다른 함수값을 넣었을 때 요렇게 생기면 에프엑스 이렇게 생기면 내가 x가 다른 애라도 여기가 엑스원이고 여기가 엑스투라도 엑스원을 넣었을 때 지금 얘가 y는 지엑스야. 얘가 y는 에프엑스고. 자, 엑스원을 넣었을 때 함수값, 엑스투를 넣었을 때 함수값, g 함수값과 엑스원을 넣었을 때 f 함수값이 항상 g 함수가 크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말해봐. 엑스원, 엑스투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말은 모든 실수를 넣었을 때 함수값, y값들이 모든 실수를 넣었을 때 에프엑스의 함수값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지금 이 그림에선 되는 거지. 내가 야, x가 뭐든지 간에 제일 제, x가 뭐든지 간에 그 함수값들이 x가 뭐든지 간에 이 함수값들보다 높이 있잖아. 그 말은 지엑스의 제일 낮은 함수값이 에프엑스의 제일 높은 함수값보다 높게 있거나 같으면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근데 아까 이번 식처럼 이런 거는 돼, 안 돼? 안 되죠? 자, 얘가 만약에 얘가 지금 y는 지엑스고 얘가 y는 에프엑스일 때, 자, 네가 만약에 엑스투라면 네가 만약에 엑스원이라면, 자, 지엑스를 지엑스투는 지엑스투는 여기 있잖아. 그 다음 지에프엑스원은 여기 있잖아. 그럼 에프엑스원이 이때는 에프엑스원이 지엑스투보다 더 크거나 큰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자, 같은 x 요거는 자, 그냥 같은 x 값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그냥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어서 이를, 얘를 새로운 에이치엑스라고 받아들이고 얘를 y는 영이라는 무슨 축? x축으로 받아들여도 돼. 왜? 어차피 에이치엑스라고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다는 거는 같은 h의 일은 f의 일 빼기 g의 일이고 h의 이는 에프 이 빼기 g의 이니까. 근데 임의의 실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아, 엑스원에 뭘 넣고 G, 지투에 뭘 넣어도 항상 에프엑스 함수값이 f의 함수값이 g 함수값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너를 의미하는 거야. 그 말은 자, 뭐라고? f의 f, y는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최대값이네. 에프엑스가 항상 밑에 있어야 되니까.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y는 지엑스 함수의 최소값보다 제일 낮은 값보다 항상 위에 있거나 같으면 된다를 의미하는 거다.
이해되나? 자, 그러면 이제 풀어보자. 여기다 좀 풀게. 자, 이 f'x를 그리면요. f'x는 마이너스 사에 자, 인수분해 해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야. 자, 실근 이거밖에 없네. 그럼 사참, 삼참수가 실근이 하나라는 얘기는 사참수가 지금 최고차항 음수니까 극대 하나만 가진다는 얘기지. 그럼 에프엑스는 뭐 이렇게 생겼겠지. 얘가 y는 에프엑스야. 그 다음 gx 함수는요, 지금 자, g'x는 g'x는 음, 어, 어, gx 함수는 이차함수구나. 그럼 gx 함수를 그냥 정리할게. 얘는 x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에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서 에프엑스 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고? 이렇게 생겨야 된다고. 얘 제일 낮은 값, 얘가 지금 y는 gx야. 제일 낮은 값이 누구니? 마이너스 구 플러스 k고, 제일 높은 값은 자, 얘가 x가 뭐일 때? 일일 때 극대를 가지니까 에프에이죠. 에프에이는 계산하면 이십이 나오네. 에프에이는. 자, 그럼 결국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얘가 얘보다 위에 거랑 같으면 된다고. 즉 마이너스 구 플러스 k가 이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 그래서 k는 이십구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네요. 그래서 답은 얼마다? 이십구가 되겠다.